안녕하십니까, 대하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녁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주역 문헌점 말씀입니다. 적선지가는 필류여 경하고 적불선지가는 필류여 엉이라. 선업 공덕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경사가 넘쳐나고, 불선업 악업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재앙만 있을 뿐이다. 재앙막작하고 충선봉행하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받들어 행하라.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고 살 수가 있습니다. 시장 대응 전략입니다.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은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아이들 후원 캠페인, 사회복지협의회와 디딤씨앗을 통해서 공덕을 쌓으시고요. 현재 1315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자, 중심에 실물 금은이 있고요. 현금 꼭 준비하시고, 자, 국채 금리가 낮아질 겁니다. 국채 가격은 오르고, 그러면 네, 실물 금은, 현금, 국채 이렇게 준비하시면 이번 대폭락장에서 위험은 확실히 회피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지수와 종목은 잘못 들어가면 이번에 완전히 골로 간다. 마이너스 20%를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열렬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건강 비타민C 올려놨고요. 여기서 쿠팡 다른 물품도 구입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금융 뉴스, 예, 국제경제 보시면, 자, 그래서 지금 이제 AI 버블에 대한 얘기 많이 나오고요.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파월 의장은 네, 임기 동안에는 크게 책임질 일을 하지 않을 겁니다. 예, 그 이유를 좀 이따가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중국 부동산 지금 폭망 직전에 있죠. 우리나라도 지금 큰일 났습니다. 잘 보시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쪼개서 가격 인상한다. 예, 이게 sneakflation? <laughs> 그러니까 물건을 작게 만들거나 쪼개거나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회피하고 있는 상황이다. 네, 그 다음에 일본이 참 문제네요. 지금 쌀값 폭등에 뭐 임금 인상에, 그래서 조만간 금리 인상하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이 겹치면 대공황급으로 터질 준비만 남아 있는 거고요. 월가도 금리 전망이 갈리고 있습니다. 잘 보셔야 되고, 자, 이런 식으로 홍답회 상당 폐지 됐네요. 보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자, 미국 금리를 보시면 현재 4.5거든요. 이제 9월달 어떻게 할지 이제 결정을 할 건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항상 금리 인하 시기에는요, 뭔가 터졌어요. 그건 100%입니다. 거의. 팬데믹, 리먼, 닷컴, 데브좌. 여기가 2차 오일 쇼크, 여기는 엄청나게 뛰겠죠. 1차 오일 쇼크. 자, 1차 오일 쇼크인데 여기 보세요. 끝에 71년에 9월 달에 어때요? 11월 달 내리다가 이때가 얼마였냐면 금리가 5.5%였거든요. 내렸어요. 다시 또 올립니다. 갑자기 5.5%로 내렸다가 올리죠. 예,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어떻게 되면, 네, 현재 지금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이사들과 뭐 교체를 하잖아요. 아마 내년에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내년에 연준 의장이 바뀌면 파월 의장은 할 마음이 없고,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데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내렸다가 올렸다가 폭등하는. 왜요? 물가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물가 보셨죠? 쪼개기로 좀 들어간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발생이 되면 그걸 견디지 못하고 제 아무리 트럼프 말을 듣는 연준 의장이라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아서 번즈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얼마 1970년부터 78년까지 닉슨 대통령 꼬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하락, 폭등, 또 하락, 폭등 이런 식으로 금리가 13%까지 올랐었어요. 이 사람 재임 기간 중간에. 그러다가 78년 요때 교체가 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누가 등장하죠? 우리 폴 볼커 형님, 권총 차고 다닌 연준 의장. 몇 퍼센트까지 올려요? 20%까지 올립니다. 살벌하지요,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될 일이 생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상당히 좀 신중해야 되는데 우리 또라이 트럼프께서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금리와 물가와 이런 상황들을 잘 예의주시하시고요. 물론 침체도 지금 셉니다. 잘 보셔야 되고요. 자, 미 선물 시장입니다. 약보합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나스닥이 많이 빠지네요. 누구보다? 러셀 2000보다. 무슨 얘기예요? 예, 신호가 뜬 겁니다. 그리고 유럽도 지금 약세로 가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신호가 발생된 것 같은데 비트코인입니다. 지금 지난달하고 이번 달 꼬리 달고 못 올라가는 상황이고요. 일봉을 보시면 네, 여기 8월 14일 날 역사 고점을 찍고요. 쭉 내려오다가 자, 파월 의장의 비둘기 발언이라고 하지만 어때요? 3일 동안에 <laughs> 다시 내려왔죠. 예, 이게 현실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요, 이제 붕괴 직전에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조심하세요. 한쪽에 코인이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채권이든 환율 쪽이든 뭔가 트리거가 터지면 연쇄적으로 다 터집니다. 예, 여러분 이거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중소형주 80% 폭락의 반등, 더 이상 못 가는 상황. 자, KBWB 은행이죠. 얘도 더 이상 못 가죠. 쌍봉, KRE, 예, 얘도 보시면 네, 크게 조금 들어왔지만 반등은 이게 가장 무섭다. 30%짜리 터지는 거. 자, 애플입니다. 못 가고 있죠. 하락 반등. 네, 이런 상황이라는 것만 여러분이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마소는 언제부터? 요때부터. 자, 7월 28일 주간부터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제는 4주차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들 걸로 보이고, 자, 우리 엔비디아 3일 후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자, 3일 후에 실적 발표인데 과연 어떻게 나올까? 예, 이거에 대한 영상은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잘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예, 얘도 쌍봉, 예, 아마존 마찬가지 쌍봉. 쌍봉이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네, 메타, 예, 슬슬 내려오고 있고요. 테슬라는 끝났다. 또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고요. 부동산 끝났습니다. 더 이상 상승은 힘들고, 자, 채권 30년물 가격, 연준이 이제 금리 인하 할 거예요. 그럼 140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요. 10년물은 조만간 상승 추세 잡을 것 같고요. 얘도 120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채 10년물 현재 4.26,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대략 한 3% 일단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 목표가 한 2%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분석이죠. 자, 3개월물이죠. 3.2%까지 내려와서, 4.22. 자, 그 다음에 2년물 3.7, 네. 그 다음에 5년물 3.7이고요. 자, 20년물 4.8, 네, 그 다음에 30년물 4.8, 4.9 정도. 예, 상당히 높이 있죠. 근데 조만간, 그래서 채권 쪽에 일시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10년과 그 다음에 3개월물인데 어때요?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눈앞에 있고요. 이 리스크가 터지는 겁니다. 대공황 쪽으로. 그래서 10년과 2년물, 30년과 5년 계속 올라가죠. 문제가 있죠. 이거는 무슨 문제요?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터진다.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자. 네, 터졌습니다. 항상 금리가 올라갈 때는, 금리차가 올라갈 때는 마찬가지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현재 764일인데 이게 100년 만의 일이에요. 700일 넘는 게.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하자. 다시 보자. 1929년 <laughs> 네, 700일이고요. 현재 제가 카운트한 거는 764일 확인하시고요. 이거 터지면 약도 없다. 그 다음에 한 가지 주의할 거는 현재 모든 시장, 환율이든 코인이든 다 누가 하고 있다? 컴퓨터 알고리즘 매매가 하고 있습니다. AI가. 예, AI는 감정이 없어요. 그냥 무자비하게 던집니다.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 안 하면 골로 갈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호주 달러 횡보. 자, 달러, 예, 안 빠지죠. 밑으로 더 이상. 예, 요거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급준비금에서 나오는 돈과 요거 잘 비교하시고요. 유로 횡보. 자, 위안화 횡보인데 살짝 이제 강세를 띄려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위에 엔화인데요. 엔화도 지금 횡보 상황인데, 만약에 미국이 금리 인하 하잖아요. 방파제 금리 인상합니다. 어떻게 돌변할지 몰라요. 이것도 리스크고 금리차도 최대 리스크다. 자, 금은 근데 3,400달러 계속 잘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실물, 종이금 말고 실물 금은이 필요한 상황. 예, 의외로 잘 버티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 파란 선이 나스닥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 올라오고 있다가 만났죠. 그러면 엇갈릴 겁니다. 자, 나스닥 만약에 내려가고요. 금은 폭등할 겁니다. 왜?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나스닥은 1000% 이상 올랐어요. 그 다음에 금은 140밖에 안 됩니다. 2011년부터. 그래서 이 상황을 꼭 인식하시고 잘 보시고 실물 금은 보험이다. 그래서 우리는 보험 차원에서 가져간다. 최소한 자산의 20%, 현금 한 30%, 국채 20%, 나머지 뭐 이렇게 잘 분산해 놓으세요. 그러면 자다가도 떡을 얻어 먹습니다. 이번에는 진짜로. 그 다음에 은 같은 경우는 조만간 폭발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38.6달러. 예. 40달러 돌파하고요. 45, 50 가는 겁니다. 금방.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구리 4.5달러, 유가 살살살살 올라오고 있죠. 예, 이런 상황 체크하시면서, 자, 러셀 2000 어떻습니까? 예, 전고점을 향해서 가다가 일단 멈춤. 네, 다우도 사상 최고치 찍었죠, 지난주에. 그리고 멈춤. 잘 보시고, 빅스도 17. 자, 빅스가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확대가 되면 골치 아픈 상황이 생길 것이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진짜 조심해야 되는, S&P 500 지금 3주째 횡보하고 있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네.
이거 잘못하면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월봉을 보시면 네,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요. 자, 나스닥 100도 지금 고점을 찍었죠. 8월 11일 주간에 고점이 살짝 낮아지면서 뭔가 확실하게 뭐 전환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일봉 상황을 보시면 네, 이때가 며칠이냐면 8월 13일이에요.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예, 8일째 되는데 이거를 8일째 못 넘었어요. 예, 23,968. 왜 못 넘었을까요? 네, 많이 파니까 못 넘는 겁니다. 보이시죠? 예, 파월 의장의 비둘기 발언이 있었지만 그거 못 믿겠다 이거예요, 지금. 네, 일단 그리고 20일과 5일 데드 크로스 난 상태입니다. 앞으로 상당히 예의주시하시면서 잘 보셔야 된다. 그러면 네, 이번 달 어떻게 마무리될지 모르지만 다음 달부터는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다. 여러분들 철저히 준비하시라. 그래서 23년 상승을 지금 마무리하는 과정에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계속 강조하지만 네, 실물 금융과 현금, 그 다음에 이제 국채까지도 조금 관심을 갖고 보시면 진짜 완벽하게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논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준비한 사람만이 이번에 살아남을 수 있고요. 지금은 환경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언제 주문 내고 인터넷 앉아서 주문 내고 해지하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한 번에 무너집니다. 철저히 준비하시고 잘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고맙습니다.